물리치료사랑 관련된 사연 보낸 사람입니다. 드디어 치료 종결을 선언했어요. 최근에 환생연애 관련해서 대화 많이 했는데 치료가 끝이라서 아쉽다고 했고요. 그분도 아쉽다고 했어요. 아, 그래도 제가 무례하거나 성급하게 관계를 끝낼 수도 있는 발언을 한 게 아니라서 이제 사적인 단계를 진입한 단계라 생각해요. 홍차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언제부터 수동적이 아닌 주도적으로 접근해볼까? 이제 치료 종결한 거 아니야? 그러면은 커피에 번호라도 붙여놓고 주셔야죠. 아, 번호는 알고 있어요? 번호는 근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예약 문자를 보내야 돼서 알게 됐고 병원 시스템에 등록이 되나 봐요. 전자의 환자가 늦게 왔다. 아, 그렇게 문자를 하는 거구나. 그분이 보내신 거예요, 메시지를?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메시지인 거지? 그러니까 그분 전화가 맞는 거지? 그러면은 이거는 그분한테 문자를 보내보면 될 것 같아. 일적으로 알려주셨는데 이렇게 보내서 먼저 죄송합니다부터 해서 그때 진료 너무 잘 받았고 또 감사하기도 해서 커피 한 잔이라도 사고 싶은데 휴대폰으로 혹시 연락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보내보세요. 이거는 언제부터가 아니라 바로 하셔도 됩니다. 네, 상대가 싫다고 하면 싫다고 할 겁니다. 답장 안 하면 안 할 거고요. 어차피 선택은 상대방이 해요. 본인이 뭐 어떻게 고민할 거 아니고 병원 다시 찾아가가지고 인사드리고 할 거 아니잖아요. 답장이 죄송합니다 오면은 거기서 이제 포기하면 되는 거고, 그래도 연락이 닿으면은 그때부터 시작이신 거고요. 선을 넘길 거면은 빨리 넘기고 빨리 끝내! 이렇게 고민하고 시간 보내지 말고 내가 미련이 남으면 빨리 해가지고 빨리 해결을 보든가. 직업과 관련돼가지고 조심스러운 것도 다 알겠는데 이거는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어차피 그들의 마음은 다 정해져 있어. 나랑 밥을 먹을지 말 건지 다 정해져 있어. 님들이 고민을 해봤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laughs> 지금 하나, 뭐 세 달 후에 하나, 한 달 후에 하나, 어차피 그 여자 마음에는 본인의 밥 먹을지 안 먹을지 이미 다 정해져 있다고. 그러니까 그냥 할 거면 빨리 하고 거절당하면 빨리 거절당하고 밥 먹을 거 빨리 밥 먹으라 이거지. 고민될 땐 빨리 행동하고 상대의 고민 넘겨버려. 그게 낫다니까. 연애가 하고 싶으면 연락해. <laughs> 홍차님, 제가 가, 같은 직장인데 지점만 다른 곳으로 서포트 갔다가 어떤 여자애랑 살짝 친해져서 인스타 공유하게 됐어요. 좋아요. 여자 쪽은 저를 이성으로 잘 안 느껴지는 느낌이긴 한데요. 뭐 아니면 도 이런 식으로 밥 먹자고 했어요. 여자 쪽에서도 좋아요 이러길래 저희가 스케줄 근무에 스케줄 맞춰보려 했는데 다음 주 스케줄이 안 맞자마자 다음에 같이 먹자고 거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아쉽다. 눈치 없는 척 다다음 주 스케줄 나오면 보죠. 스케줄 나오면 연락 줘요 하고 그쪽도 좋아요 하고 연락이 마무리됐어요. 역시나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음. 근데 내일 여자애 일하는 시간대쯤 가서 은근슬쩍 다다음 주 스케줄 물어보고 약속 잡아볼까 고민 중이긴 한데 해보세요. 이것까지 하고 또 안 잡아진다. 그때 포기. 여기까지 하고 안 되면 포기. 인스타 스토리 보면서 중간중간 인스타 하긴 했는데 디엠을 했다고? 디엠은 하지 마. 아이, 디엠 왜 해? 디엠 안 하고 물어봐야지. 디엠까지 하고 물어보면 껄떡껄떡거리는 거 같잖아. 근데 이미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디엠으로 단답 날라와서 그래! 그런 거 디엠 디엠하면 원래 매력지수 하락이라고. 다음에 봐요 라고 이야기했는데 거기서 디엠 보내면 그게 매력지수가 하락이야. 건덕지가 생기는 게 아니라. 다음에 봐요라는 멘트는 사실 하면 안 돼. 스케줄 나오면 연락 줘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다음에 봐요도 아니고 다음에 제가 연락할게요. 스케줄 나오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아니, 다음에 연락해줘요. 스케줄 나오면 연락해줘요. 걔네가 나한테 관심이 없는데 해주냐고. <laughs> 내가 한다고 해야지. 내가 관심이 있는 입장이면은 내가 한다고 해야지. 스케줄 나오면 연락드릴게요. 다음에 연락할게요. 약간 요렇게 하면 됐잖아. 요렇게 하면은 내가 또 연락해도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하지? 저는 나왔는데 상대가 안 나왔을 경우에는요, 아 알겠어요 하고 시간 지나서 스케줄 나왔어요? 라고 물어보면 돼. 어, 해주는 경우 있던데 그건 좋은 거죠. 상대도 나를 어쨌든 보려고 하는 의향은 있는 거지. 그렇게 하면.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스케줄 나오면 연락 줘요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근데 이게 그냥 너무 대화의 마무리가 돼버리는 느낌이에요. 내가 선톡을 할 수 없게끔 끝나버린 느낌이잖아. 내가 선톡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근데 여기서 내가 상대한테 연락을 하라는 걸 넘겨놓고 내가 카톡하기가 조금 애매하단 말이야. 좀 열어두는 게 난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답을 기다리는 느낌의 포지션을 가지기보다는 그냥 그 대화는 그대로 끝내고 새롭게 대화를 만들어 나갔을 때 누가 만들어도 이상하지 않게끔 하는 게 더 낫다 이거죠. 십 년지기 여사친이랑 여행 갔다가 마지막 날 호텔방에서 고백 공격했는데 까였어요? 에이, 십 년지기가 여행 간 거면은 상대가 진짜 친구로 생각했을 확률이 있는데 당분간 예전처럼 연락 못하겠대요. 일 개월 정도 연락 안 하고 있는데 계속 참을까요? 괜찮아지면 말해달라고 그 친구가 말하긴 했는데 일단 본인은 어때요? 본인은 이 친구를 그냥 친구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친구로 지내도 괜찮은데요. 그럼 연락하셔도 됩니다. 본인 괜찮으면 연락해도 돼요. 그날 방에서 분위기가 묘해져서 술도 들어가고 다른 방에 신음소리 들리고 다리 마사지도 <gasps> 다리 마사지도 해주고 그랬어? 야, 이거는 여사친이 잘못했다, 야. 이거 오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거라 생각했어. 내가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는 조금 이용당하셨네. 못됐다. 이거 연락해도 막 예전처럼 막 친하게 지내면서 연락하지 마시고 본인도 소개팅 받으시고 정말 친구처럼 보내세요. 알겠죠? 요건 요 정도면 이용했을 확률이 있지. 본인도 다른 소개팅 받고 하세요. 제가 아직 헷갈리는 게 그 친구 고백한 뒤에 자기가 아직 순수한 친구인지 확인해보고 싶다면서 침대에 누워서 껴안고 야 지랄이다 어떠냐고 물어봤고 저는 자꾸 흑심 생겨서 아직 순수하지 않은 것 같다 말했고 그 뒤로도 두 번 정도 껴안으면서 적응이 된 뒤에는 가슴이라도 만져볼래? <gasps> 라고 물었어. 이거 조련당한 거야. 말과 행동이 너무 달라서 저는 헷갈려요. 아니 그거 하, 나쁜 사람이다. 그거 가지고 논 거야. 야, 저런 걸 농락당했다고 하는 거지. 가슴 만질래? 아니 이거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네. 근데 말을 하면은 진짜 사귀고 싶은 남자한테는 저렇게 안 할 거야. 이래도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 심리 아닌가 싶어요. 그런 느낌이 있지. 그러니까 이게 좀 못된 심보를 가진 사람들이 있어. 내가 사귀진 않을 건데 얘가 나한테 넘어오나 안 넘어오나 확인하고 싶은 거야.
그런 이제 못된 심보를 가지는 사람이 있어. 사귀고 싶어서 한 행동이 아니야. 이거는 친구로 안 두면 좋겠다. 본인이 여자친구 생기거나 썸녀 생기거나 뭐 소개팅 받았다는 얘기 듣잖아요. 그러면은 그 여자가 엄청 뭐라 할걸? 그러니까 뭐 겉으로는 대놓고 드러내지 않을 수 있는데 아, 안 좋게 얘기할 거야. 그래서 헷갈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그 여자분이 본인을 농락한 거에 가깝기 때문에 친구로도 안 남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차피 한 달 연락 안 했는데 계속 연락 안 하는 걸 추천해. 소개팅으로 만났고요. 이번 주가 네 번째 만남이에요. 저번 주 놀이동산 둘이서 갔다가 오긴 했는데 타이밍이 된 것 같아서 전 솔직히 잘 모르겠었는데 호감은 당연히 있고 주변 지인들이 한 달을 넘기진 말라고 해서 저는 솔직히 술을 마시고 고백하고 싶지는 않지만 여성분이 한 잔 하자고 하셔서 보기로 했어요. 그래도 이번 기회에 고백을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다음 주 그리고 한다면 적당하세요. 이 여자분이 한 잔 하자고 한 이유가 있지. <laughs> 네 번째 만남 때 한잔 하자고 하는 건 이유가 있는 거야. 술김을 빌려서라도 용기를 냈으면 좋겠다 하는 느낌이 어느 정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술을 마셔도 괜찮아요. 취하지 말고 적당히 기분 좋을 정도만. 술집 나와서 춥지만 가볍게 산책하세요. 추워도 산책하시고 본인 주머니에 핫팩 까가지고 따뜻하게 만들어 놓은 거 일단 넣어주세요. 그래가지고 산책할 때 추우니까 핫팩도 건네주면서 너무 여자분이 춥다고 하면은 뭐 목도리 같은 것도 감싸주세요. 목도리도 하고 가. 산책하면서 핫팩도 주고 그 본인 목도리도 풀어가지고 상대방 이렇게 매주세요. 주변에 공원이나 벤치 같은 데를 알아놔요. 앉으라는 거 아니에요. 앉지 않아도 그냥 그런 분위기가 있는 곳을 알아보세요. 사람이 좀 없을 만한 곳, 혹은 사람들이 계속 산책하거나 뭔가 런닝하고 있거나 그럴 만한 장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장소로 가셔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크리스마스 때 뭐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럼 상대가 뭐 없는데 라고 할 거예요. 그럼 나랑 보낼까? 이렇게 얘기를 해. 응? 이러면서 만날래요? 하시면 돼요. 잘 됐으면 좋겠다. 잘 됐으면 좋겠다. <laughs> 개인적으로 잘 되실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 네 눈, 코, 입부터 목소리, 눈웃음까지 심장이 나대. 볼 때마다 너무 짜릿해. 새로워.